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아, 저희 집에서는 보시는 자두 도담이라고 합니다. 아, 자두 중에서는 최근에 아, 신품종이고요. 또 신품종이라서 맛과 당도가 높은 자두입니다. 그래서 농가에서는 또 수익성을 많이 높여주는 자두고요. 자두 크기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고르고 어, 사이즈가 자체가 큽니다. 크고 지금 현재는 이제 후무사라든지 왕자두가 거의 마지막 그 수확이기 때문에 도담 자두가 주로 많이 나오는데, 도담은 아직까지 이제 재배 면적이 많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아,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 비교해 본다면 아직 수확량이 많이 나오는 자두는 품종은 아닙니다. 저희 집에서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두가 나무가 한 칠 년, 육 년, 칠 년 정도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육, 칠 년 정도 되고요. 이렇듯 이제 자두 품종이 늦게 나오는 만큼, 개발된 만큼 맛 또한 아, 좋습니다. 좋고 보시는 것처럼 한 가지에 아침에 지금 한번 수확을 했는 밭인데, 아, 가지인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색이라든지 그리고 맛 또한 아, 좋은 자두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자두 품종이고요. 어, 그래서 가격 또한 어, 공판장이라든지 어, 그런 데서 가격도 잘 나오는 어, 거의 최가, 최고의 가격을 나와서 농민분들이 어, 요즘 최근에 어, 새로 많이 심는 품종인데, 또 그만큼 재배하기도 어, 힘든 품종입니다. 왜냐하면 어, 다른 자두와 달리 어, 새로 개발되어서 그런지 이렇게 사이즈라든지 자두 색이라든지 맛은 월등히 뛰어나지만 농가에서 재배하기는 또한 까다로운 힘든 품종 중에 하나가 이 도담이라는 품종입니다. 자두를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자두를 한 잘라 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노란 빛깔이 강합니다. 강하고 자두 맛 또한 지금 현재 당도가 좋아서 지금 현재 자두를 사드시는 분들은 최고의 어, 자두를 맛을 볼 것 같습니다. 자두 자체가 단단하고 그리고 당도 또한 월등히 뛰어납니다. 그 자두는 기존에 저희가 이제 대왕 자두라든지 후무사라든지 이런 품종을 계속 이제 수확을 하고 판매를 하지만, 지금 현재 나오는 이 도담 자두는 전체적으로 이제 맛이 어, 단맛이 강해요. 강하고 또한 이제 자두의 쓴맛이, 신맛이 이제 덜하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아, 소비자분들도 좋아하시고, 도담 같은 자두는 전체적으로 이제 색이 분홍빛을 많이 띱니다. 그리고 색도 예쁘고 그만큼 맛도 어, 뛰어납니다. 아, 자두 같은 고, 어, 나무도 이제 고목에서 달리는 나무보다는 아, 이렇게 이제 한 육 년에서 십 년 정도 된 나무에서 달리는 자두가 전체적으로 보면 맛도 더 뛰어나고 아, 상품성도 많이 나옵니다. 아, 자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수확, 수확을 했는 것을 저희가 아침에 지금 아침 일찍 아, 주로 열 시 전에 수확을 해서 마무리해서 이제 오후 세 시에 택배를 보내주면 금방 드시는 것보다는 한 이틀 정도 상온에 두셨다가 드시면 단맛이 더 강하고, 강하기 때문에 아, 그렇게 이제 드시면 정말 맛있는 자두를 드실 수 있고, 저희도 이제 도담 밭이 요 한 군데서만 이제 밭에 이제 재배를 하는데요. 아, 전체적으로 이제 자두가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도담 자두를 맛보시려면 될 수 있으면 어, 주문을 빨리빨리 해주셔야지만 아, 도담 자두를 맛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도담 자두 같은 경우에는 아, 자두 중에서도 정말 가격이 잘 나오는 자두입니다. 잘 나오는 자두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아, 저희 집에서도 이제 공판장이나 이런 데 판매를 하면 아, 이 자두가 많이 없어요. 아직까지 신품종이라. 그래서 가격은 정말 잘 나오고, 또한 이제 가격이 잘 나온다는 것은 또 이제 상인분들이 그만큼 이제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는 자두고 하기 때문에 어, 가격도 잘 나오고 맛 또한 뛰어난 겁니다. 아, 보시면 자두가 전체적으로 색깔이 어, 다른 자두와 달리 분홍색을 띠면서 색도 예쁘고 어, 그만큼 맛도 어, 신품종이라 그런지 맛 또한 뛰어난 어, 자두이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 한 밭에만, 다른 밭에는 없고 요 밭에만 지금 하기 때문에 어, 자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문 같은 경우에는 어, 빨리 해주셔야지만 이 자두를 맛볼 수 있다. 아, 우리 이제 소비자 고객분들께서도 아셔야 되는 것이, 지금 이제 저희 집에서는 이제 아, 기계로 무게로 이제 선별을 합니다. 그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크기 사이즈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다른데, 아, 이것을 이제 이 크기 전체가 다 예를 들어서 왕특이 나온다면 한번 보시겠어요? 무게로 하기 때문에 자두가 정확하게 이제 무게로 어, 그람수가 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것도 지금 현재 다 왕특의 첫 번째 칸이 저희 왕특인데 이렇게 왕특에 떨어져요. 아, 떨어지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냥 외관상 보면 크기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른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아, 저희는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 크기가 첫 번째 있는 자두가 월등히 크고 세 번째 있는 자두가 작은 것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판매를 할 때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기계로 그람수로 하기 때문에 자두 자체는 이제 크고 작은 것을 이렇게 다 왕특입니다. 크게 사이즈가. 그래서 원래는 최고 작은 이 사이즈가 왕특의 무게인데 지금 특별히 더 큰 거죠. 그래서 더 큰 것을 따로 왕왕이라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저희가 소비자분들한테 직거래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왕특으로 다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부 분들은 이런 큰 사이즈 왜 다 똑같이 같은 걸 넣어주지 않나 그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크기의 사이즈를 저희가 더 큰 사이즈를 직거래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아, 왜 다 똑같이 큰 것을 넣어주지 않나, 아, 그렇게 이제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것이 이제 보시는 사이즈가 지금 현재 왕특입니다. 왕특, 왕특이고요. 옆에 것이 이제 특입니다. 특. 어, 아무래도 왕특에 비해서 사이즈가 어, 작습니다. 어, 작기 때문에 가격 차이도 오 킬로그램에 어, 만 원이 나는 거고요. 지금 저희는 이제 기존에 어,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무게, 무게나 사이즈가 다 똑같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기계로 정확하게 그람수를 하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 차이 난다 해도 아, 더 큰 것을 넣어드렸다는 점 한번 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아, 저희가 이제 기존에 팩으로 보내니까 자두는 맛은 좋고 한데 저희가 암만 좋은 걸 보내도 택배 과정에서 약간의 아, 그 파손이 위험이 있는 것 같아서 완전히 이번에 보완하, 도단부터는 보완하기 위해서 최고 아래쪽에 스폰지를 한번 깔고 자두를 위에 놓고 난 다음에 또 스폰지를 한번 깔아서 아, 보내면 전혀 파손이 위험이 없이 무르는 자두가 없이 어, 자두가 깨끗한 것을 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어, 저희도 원래 이제 직거래를 처음 하니 약간의 이제 어, 시행착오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시행착오를 완전히 보완하기 위해서 다시 어, 처음 아래쪽에 스펀지를 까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스펀지를 깝니다. 깔고 자두 보내드릴 때도 자두가 완전히 어, 익었는 자두보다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익었는 자두를 보낼까 합니다. 왜냐하면 어, 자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맛이 다 완전히 어, 맛있는 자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한 이틀 정도 상온에 어, 그늘진 곳에 한 이틀 정도 놔두셨다 드시면 자두가 단맛이 완벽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런 자두를 어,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자두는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아래쪽에 어, 스펀지 한번 깔고 중간에 깔고 위에도 한번 더 깔면 어, 택배 과정에서 전혀 어, 파손 없이 어, 맛있는 자두가 배달될 것 같고, 저희는 지금 이렇게 해서 자두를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두 박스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판매할 계획입니다. 아, 도담부터는 아, 이렇게 이제 그 택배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아, 팩으로는 이렇게 택배를 이제 두 팩을 해서 아, 요 박스에 아, 두 팩을 넣어서 지금 판매할 계획이고, 가격은 도담 자두가 가격은 잘 나오지만 그래도 우리 어, 직거래로 하니까 맹왕특은 최고 큰 것은 오 킬로그램에 오만 원, 특은 오 킬로그램에 사만 원, 어, 상은 삼만 원 택배비 포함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보내드릴 테니까 맛있는 자두 많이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도담 자두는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한정 판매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어, 빠른 주문을 해 주셔야지만 맛있는 도담자두 드실 수 있고, 도담자두가 끝나면 추이자두, 어, 자두 중에 왕이라는 추이자두가 나오지만 어, 그 맛볼락하면 아직 한 이십 일이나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도담자두 한번 맛보시고 신품종 다음에 또 추이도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